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자는 오자입니다. 찡긋찡긋찡긋. 제가 키가 좀 작은 편입니다. 키에 대한 컴플렉스는 없는데 자칫 잘못 입으면 좀 너무 짧아 보인다거나 굵어 보인다거나 그 비율이 약간 안 좋아 보일 수 있기 쉬운 키다 보니까 항상 예전부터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커 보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늘씬해 보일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항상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소소하게 제가 항상 비율 좋아 보이기 위해서 신경 쓰는 것들 몇 가지 공유해 드리려고 해요. 아, 그럼 바로 스타트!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제 생각에는 비율이 좋아 보이기 위해서는 시선을 끌어올려주느냐 못 끌어올려주느냐의 싸움인 것 같아요. 이것만 기억해 두셔도 됩니다. 오늘의 핵심이에요. 시선을 끌어올려주느냐 못 끌어올려주느냐, 이 차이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가장 먼저 상의를 짧게 또는 타이트하게 입기입니다. 여기서 무조건 크롭티를 입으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시각적으로 상의의 끝선이 저 아래쪽에 있으면 아무래도 거기까지가 우리 상체인 것 같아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끝선을 위로 끌어올려 주시면 내 상체는 거기까지인 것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살짝만 넣어주셔도 답답함이 훨씬 줄어들죠. 이거는 뭐 셔츠나 니트, 블라우스 모두 마찬가지예요. 안쪽으로 뿅 넣어 입어주면 완성입니다. 완전 쉽죠? 편하게 빼입는 것이 더 어울리는 뭐 후드나 맨투맨 같은 것은 제외하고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좀 비율이 좋아 보이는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튀는 컬러감은 위로 위로. 저는 하의를 튀게 입지 않아요. 뭐 호피무늬 스커트나 뭐 쉬폰 스커트 같이 그 특징이 있는 아주 특별한 케이스를 빼고는요. 보통은 그날 코디의 메인 색감을 상의 쪽으로, 위쪽으로 좀 끌어올려주는 편입니다. 우리 사람의 눈이 단순하기 때문에 먼저 튀는 쪽으로 눈이 빡 가고 그 다음에 하체를 자세히 보지 않고 전체적으로 보게 되거든요. 이게 반대로 되었다 생각하시면 하체에 더 눈이 가겠죠. 그러니까 이런 코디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시선을 어디를 더 먼저 가게 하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오늘 약간 이런 컬러감을 입고 싶다 하시면은 하체보다는 상체 쪽으로 끌어올려 주시는 편이 훨씬 더 낫습니다. 세 번째, 머리를 올려 묶기입니다. 이건 진짜 단순하고 소소한 팁이에요. 아무래도 머리를 풀고 있을 때보다는 위쪽으로 묶어주셨을 때 시선이 좀 더 상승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하체 그리고 전체적인 모습 순서대로 시선이 가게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내가 오늘 롱 스커트를 입었으니까 하체에 포인트가 들어갔으니까 머리를 올려 묶어줘서 좀 시선을 위쪽으로 분산시켜주자, 이런 식으로 코디가 가능한 거죠. 무늬가 화려하게 들어간 스커트를 입어서 내가 좀 부담스럽다, 약간 시선을 분산시키고 싶다 하시면 머리를 up스타일로 연출해주시는 그런 방법도 가능합니다. 네 번째, 얼굴만큼의 공간 비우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제가 평소에 파인넥을 좀 좋아한다는 거를 눈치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게 내 얼굴만큼의 공간이 생기면 이 살 부분까지 다 내 얼굴로 인식되어서 아무래도 상체가 좀 짧아 보이고 그리고 조금 시선이 끌어올려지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이에요. 아무래도 일반 유넥 티를 입으면 여기까지 내가 딱 끊어지기 때문에 내가 뭐 바지 안에 셔츠나 뭐 이런 것들을 넣어 입어야 된다든지 그런 방법을 따로 제가 생각을 해내야 되는데, 브이넥이나 이렇게 훅 파인 상의를 입어주면은 내가 따로 뭐 코디 방법을 생각을 할 필요 없이 그냥 그 자체가 시선이 끌어올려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간편한 방법인 거죠. 이렇게 저처럼 넥라인으로 연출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셔츠 같은 경우에는 단추를 꽉 다 잠그는 것보다는 한 몇 개, 한 두세 개 정도 오픈을 하셔서 역시 요 내 얼굴만큼의 공간을 따로 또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가을, 겨울에 이렇게 훤하게 파인 거를 입지 못하니까 그럴 때는 가디건 같은 거를 활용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가디건이나 자켓을 입으시면은 여기가 딱 끊기는 게 아니라 좀 V라인을 만들어주면서 역시 시선을 상승시켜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이제 아래쪽인데요. 굽이 조금이라도 있는 운동화나 구두를 신기입니다. 이건 너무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어요. 근데 요즘은 약간 뉴트로 감성이 유행을 하면서 뭐 힙한 바지, 볼드하고 이런 것들이 좀 유행이잖아요. 근데 모르겠어요. 저는 그런 것들을 입고는 싶은데 너무 짧고 굵어 보일까 봐 좀 신경이 항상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입고는 싶고 입어야겠고 이런 경우에는 항상 구두를 매치를 해주는 편입니다. 만피진의 납작이 운동화를 신었을 때랑 구두를 신었을 때의 차이예요. 아무래도 발목 부분이 얇고 시원하게 드러나면서 납작이 운동화를 신었을 때보다 구두를 신었을 때 좀 더 휙 이런 느낌이 있죠. 이런 조거 팬츠도 입어볼게요. 일반 스니커즈를 신었을 때와 볼드한 운동화를 매치했을 때의 차이예요. 운동화에 실제로 막 힐처럼 경사가 있는 굽이 있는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볼드한 운동화를 신었을 때 살짝이지만 그래도 키 높이가 조금 되고 그렇다 보니까 훨씬 덜 짧고 덜 굵어 보이지 않나요? 아무래도 하의를 좀 자유롭게 입고 싶을 때 시선을 살짝 끌어올려줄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튀는 컬러의 신발 신지 않기입니다. 지난 신발장 정리 영상에서도 보셨을 텐데 제가 그때 핫핑크, 네온 옐로우 신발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 지금 버려버려가지고 없는데 그런 친구들을 신어버리면 진짜 온 세상의 시선이 다 발로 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시선 처리가 신발, 하체, 상의, 머리 이런 식으로 거꾸로 올라가게 되죠. 우리가 원하는 시선 처리의 순서랑은 전혀 반대가 되는 겁니다. 한 예로 블랙 슈즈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내 살이랑 딱딱 끊어지게 코디하시는 것보다는, 그리고 내 코디랑 끊어지게 코디하시는 것보다는 블랙 슈즈들은 블랙이나 진청같이 오히려 좀 어두운 아이템들이랑 같이 어우러지게 코디를 하시는 편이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저는 비율을 신경 쓰고 싶은 날에는 화이트나 베이지를 애용하는 편이에요. 특히 베이지 구두가 진짜 만만합니다. 컬러가 일단 우리 살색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어떤 옷을 입어도 다 잘 어울리고, 그리고 우리 발이랑 쏘압 이렇게 연결되면서 구두부터 내 발로 보여요. 약간의 착시 효과긴 한데 그래서 베이지 구두를 신으면 훨씬 더 키가 커 보이고 날씬해 보이고 비율이 좋아 보이는 이유도 그것 때문입니다. 이 외에도 주얼리를 매치해서 시선을 좀 끌어올려주는 방법, 또는 벨트를 활용해서 내 허리가 어디인지 모르게 여기 위에 벨트를 매보면 여기부터 내 허리인 것 같이 보이게 하는 방법, 그런 방법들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거의 매일 염두에 두고 있는 사항들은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혼자 있으시면 돼요. 혼자 있으시면 세상 제일 커 보입니다. 키 작다고 절대 서럽지 않아요. 부끄럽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십 초만 생각해서 옷만 잘 입으면 해결되는 심플한 문제들이거든요. 그리고 예전에는 사실 이런 거를 되게 강박적으로 생각을 하고 되게 신경을 많이 썼었는데 뭐 지금은 뭐 누가 날 보나, 누가 날 보든 말든 짧아 보이든 굵어 보이든 말든 내가 입고 싶은 거 입을 거야 이러면서 아무거나 입고 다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이렇게 신경을 쓰시라는 얘기가 아니라 평소에 여러분들도 입고 싶은 거 입으시고 마음껏 하시다가 딱 좀 비율이 좋아 보이고 싶은 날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사진 찍어야 되는 날, 아니면은 뭐 하객으로 초대를 받았거나 뭐 하여튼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왠지 내가 그런 날이 또 있어요. 기분이가 그런 날. 그런 날 이렇게 조금씩만 신경을 써주시면은 된다는 얘기인 거 알고 계시죠? 오늘도 아 그러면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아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아 친구, 아 비유, 안녕.